여러분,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를 하나를 선택하라면 여러분은 어떤 단어를 선택하겠습니까? 혹은 신앙생활 가운데, 교회 생활 가운데 가장 중요한 단어를 선택하라면 여러분은 어떤 단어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마도 많은 사람들은 믿음이라는 단어를 선택할 것입니다. 참 중요하지요. 그런데 과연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또 기독교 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 믿음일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3장, 흔히 우리가 사랑장이라고 부르는 그 고린도전서 13장 2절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내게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요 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작은 믿음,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이 산을 들어 바다에 던지우리라 할지라도 그대로 이루어지리라는 예수의 말씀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한 번도 그렇게 해본 적이 없고 누군가가 그렇게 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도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겨자씨보다 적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기독교에서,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믿음이야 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사실은 믿음 만능주의라는 괴물을 만들어 내었습니다. 믿음 만능주의란 무엇인가? 믿음이 있으면 모든 것이 다 원하는 대로 해결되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것이 믿음 만능주의입니다. 믿음이 있다면 망해가는 사업도 일으켜 세울 수가 있고, 믿음이 있다면 학업에 뒤처진 우리 아이가 학업에서 탁월한 성적을 낼 수 있고, 믿음이 있다면 암에 걸렸을지라도 기적적으로 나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내 삶에 어려운 일이 생기는 것은 믿음 부족이야.
자기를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다른 사람의 삶에 대해서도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 집에 우환이 찾아들면 저분들의 믿음에 문제가 생겨서 그럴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흔히 병원에 심방을 같이 이제 다녀보면 암으로 이제 더 이상 치유할 수 없다라는 그런 선고를 받은 그런 성도를 함께 심방을 하고 돌아서면서 심방을 같이 간 많은 사람들이 마음속에 그런 생각들을 합니다. 도대체 저분에게 무슨 믿음의 문제가 있어서 저렇게 치료받지 못하는 암에 걸려 죽게 되었을까? 이것이 믿음 만능주의라는 그런 괴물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에는 그러한 모습들이 종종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십시오. 우리에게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그건 다 헛것이라는 겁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헛것이라는 겁니다. 오늘 그것을 알 수 있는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총 3번 나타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의 부활을 첫 번째 경험했고 또 두 번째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와 제자들은 각자의 고향 갈릴리로 가서 그곳에서 이전에 했던 어부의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앞에 배경을 보면 베드로와 나머지 6명의 제자들, 전체 7명의 제자가 베드로가 그물질하러 가겠다고 하니까 함께 바닷가에 나가서 수시간을 그물질을 했지만 고기 한 마리 잡지를 못했습니다. 그럴 때 해안가에 누군가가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라고 묻습니다. 고기를 하나도 잡지 못했다고 했을 때에 배 오른편에 그물을 내리라고 했을 때에 그물을 내렸더니 엄청나게 많은 고기가 잡혔습니다. 그때에 그물질을 했던 그 7명 중에 오늘 요한복음을 기록한 저자 요한이 저분이 바로 예수님이야 라는 외침을 베드로가 듣고 옷을 갖추어 입고 물에 뛰어내려서 예수님께로 다가가게 됩니다. 가보니 정말 예수님이셨죠. 불을 피워놓고 생선을 올려놓고 떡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예수께서 너희에게 생선이 있느냐 좀 가져오라고 하니까 이제 방금 그물 가득히 잡은 그 생선을 가져오기 위해서 가서 그냥 가져오면 될 텐데 또 신기하게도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숫자를 헤아렸어요. 그래서 153마리.
고기를 확인하고 그것을 가져와서 예수님과 함께 아침 식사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15절에 조반 먹은 후에, 그리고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베드로야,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랬습니다. 여기에 이 사람들보다라고 했을 때 이게 이제 두 가지 정도로 해석이 됩니다. 먼저는 너가 방금 잡은 그 물고기 153마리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아니면은 그 고기를 잡았던 그 그물이나 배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것이 첫 번째 해석이고, 또 하나는 여기 있는 나머지 6명의 제자들보다 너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으신 거예요. 여러분, 이 질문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비교급 질문입니다, 지금. 우리 흔히 어리석은 질문을 아이들에게 합니다. 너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그렇죠? 이 비교급. 세상에서는 이 비교급이 그렇게 긍정적으로 와닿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왜 여기에서 지금 비교급으로 물으실까요? 사실은 이것들보다, 이 사람들보다 했을 때 첫 번째 해석인 이것, 고기, 그물, 배, 그것이라기보다는 이 다른 제자들보다 후자의 해석이 더 타당합니다. 자, 그러면 왜 예수님은 베드로만 있는 자리도 아니고 다른 제자들도 있는데 여기에서 굳이 이렇게 공개적으로 비교급으로 물으시는가? 여러분, 놀랍게도 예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비교급 사랑을 물으십니다. 너가 너희 구역에 있는 그 어떠한 사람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너가 늘 푸른 교회에서 그 누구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예수님은 그렇게 비교급으로 물으십니다. 왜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데 있어서는 적당히가 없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농담으로 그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예수 너무 그렇게 열심히 믿지 마세요. 교회 너무 열심히 하지 마세요. 골치 아파요. 빠지지도 말고 너무 열심히 튀지도 말고 적당하게 그렇게 교회 봉사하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소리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다른 생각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예수 사랑에는 적당히가 없습니다. 예수 사랑에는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더 사랑하겠노라는 그런 열심이 있어야 합니다. 세상에서는 비교급은 부정적이요. 왜 그런가 하면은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나은 자리에 가기 위해서는 죄송하지만 다른 사람을 딛고 일어서야 합니다. 누군가를 내려야만이 내가 올라가는 것이 세상의 원리입니다. 그러나 예수 사랑, 믿음의 세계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가 비교급으로 다른 성도들보다 내가 더 열심히 예수를 사랑하기 위해서 열심을 내면 거기에는 그런 부작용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진심으로 내가 다른 이들보다 예수를 더 사랑하고 싶어서 충성하는 자는 그 옆에 또 다른 선한 욕심을 가지고 예수를 더 사랑하려고 애를 쓰는 사람들을 붙여주십니다. 교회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도 그러한 모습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가 다른 우리 성도들보다 내가 좀 더 열심을 내어야지, 좀 더 예수를 사랑해야지, 다른 사람들보다 예수를 내가 더 많이 알아야지, 다른 사람들과 예수의 거리보다 나는 더 가까운 거리를 유지해야지라는 선한 욕심, 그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이런 질문을 하시자 베드로가 이야기를 하시오. 자기가 예수를 사랑하노라고. 그런데 예수께서 또 재차 묻습니다. 이번에는 비교권 빼고 일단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또 사랑한다고 대답을 했는데 세 번을 묻습니다. 그래서 17절에 보니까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베드로가 근심이 생길 만큼 세 번을 물었어요. 왜 세 번을 물었을까요, 여러분? 그것은 이 베드로가 예수를 세 번 부인했기 때문에 그 세 번 부인한 상처가 베드로에게 아직 있습니다. 세 번 부인한 이후에 부활하신 예수를 만났지만 여전히 마음속에는 내가 예수를 부인했다라는 그 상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상처를 가지고는 이후에 이제 승천 이후에 성령이 강림하시고 교회가 세워지면 그 교회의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상처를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지금 나타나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리고 세 번 부인했기 때문에 세 번 질문을 해서 완전하게 치료를 해 주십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에게 묻고 싶은 것은 여기에서 왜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사랑이라는 질문을 던졌느냐라는 것입니다. 실상 예수는 지금 자기를 세 번 부인한 베드로를 치료해 주시기 위해서는 무엇을 질문해야 할까요? 무엇을 질문해야 되죠? 설교 서론에서 제가 무슨 이야기를 했습니까? 믿음의 이야기를 했죠. 지금 베드로에게 있어서 문제는 믿음이었습니다. 즉 베드로는 믿음의 사고를 일으킨 자입니다. 다른 모두는 다 예수를 떠날지라도 나는 떠나지 않겠다라는 그 강력한 믿음을 주장했던 사람이 베드로였습니다. 그런데 한순간 예수께서 예언한 대로 예수를 세 번 부인하고 도망가 버렸습니다. 무슨 사고입니까? 믿음 사고입니다. 그 믿음 사고라면 치료해 주시려면 믿음을 물어야 합니다. 네가 나를 정말 믿느냐? 예, 믿습니다. 진짜로? 예, 믿습니다. 정말 너가 부인할 그때도 나를 믿었었느냐? 여러분, 이렇게 물어야 되지 않겠어요? 왜? 믿음의 사고였으니까. 그런데 예수는 베드로를 치료해 주시기 위해서 지금 세 번을 질문하시면서 왜 믿음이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사랑이라는 처방을 지금 사용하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혹이라도 베드로가 이 질문을 받고 예수님 사랑을 안 해보셔서 잘 모르시죠? 사랑 그거 별것 아닙니다. 중요한 건 믿음이죠. 차라리 너에게 진짜 반석 같은 믿음이 있느냐 아니면 있었느냐라고 질문해 주세요. 뭐 이렇게 이야기할 만큼 사실은 이 전체적인 흐름상 보면 왜 예수님께서 사랑의 질문을 하셨는가 라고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 예수님은 이 사랑이라는 처방을 통해 베드로의 믿음 사고를 정확하게 회복시켜 놓으셨습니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베드로가 이제 사도행전에 가면 완전히 딴 제자가 되어버리죠. 그러니까 오늘 여기 치료가 완벽하게 일어난 것입니다. 그럼 무엇 때문에 완벽한 치료가 일어났느냐라는 것이죠.
아가서 8장 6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투기는 음부같이 잔혹하나니 라고 했습니다. 즉 사랑은 죽음보다 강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그 고귀하신 피를 흘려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던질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을 향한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사랑 때문에 그분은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아니하시고 그 죽음을 받아들이신 것입니다. 한국 서울에 가면 그 양화진이라는 곳에 외국인 선교사 묘지가 있습니다. 위치는 거기가 합정동인데요. 합정동은 신촌 로터리에서 이제 한강 쪽으로 가다 보면 동교동이 나오고, 동교동 그 옆부분에 홍대 입구가 나옵니다. 요즘 한창 한국의 그 문화, 타락한 문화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홍대 그 거리가 나오고요. 그 홍대 거리 끝부분에 가면 합정동이 나오는데 거기에 양화진이라는 외국인 선교사 묘지가 있습니다. 거기는 가면 동산이 하나가 있습니다. 큰 동산이 있는데 거기에 외국인 선교사와 그의 자녀들 약 한 145 정도의 구가 무덤이 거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동산 위쪽으로 이렇게 보면 다 어른들, 선교사들의 묘지고, 이 뒤쪽으로 담벼락을 이제 가보면 그 앞에 조그만 한 50cm 정도의 비석들만 세워져 있고, 이 봉은 없는 그냥 비석들만 한 30개 정도 이렇게 쭉 늘려져 있습니다. 거기에 가만히 이렇게 비석을 보면 그들은 며칠 살다가 죽은, 또 몇 개월 살다가 죽은, 1, 2년 살다가 죽은 선교사들의 자녀들의 무덤입니다. 그게 한 3, 49 정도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조선 땅은 아무도 알지 못한 어두움과 같은 그런 나라였는데 그 나라에 이 선교사들이 복음을 들고 왔어요. 자신의 생명만 우리 땅에 던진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자녀들의 생명까지도 던졌습니다. 왜요? 조선 땅을 사랑했고 조선에 있는 백성들을 그들이 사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의 빚진 자 되어 조선 땅을 가슴에 품고 수십 일을 배를 타고 그곳에 오신 거예요. 그 당시에는 배를 타고 몇 개월을 갔죠. 지난주 우리가 단기 선교사로 파송하셨던 김경일 장로님 이메일이 왔습니다. 잘 도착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비행기만 탄 시간, 그러니까 기다리시고 또 연결된 비행기를 타시고 거기 도착하시는 데까지 시간이 33시간 걸려서 도착하셨다고 합니다.
33시간 동안 제대로 침대에서 자보지 못하시고 그 탄자니아의 대학교에 도착을 하신 것입니다. 이내 도착하셔서 교수들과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어서 함께 채플을 드리시고 이제 내일부터 곧 강의가 시작될 것이라고요. 그리고 장로님 강의는 선택 강의임에도 불구하고 탄자니아 대학생들 한 45명이 지금 수강을 신청해서 그 아이들을 만날 그런 마음에 설레임이 있다고 그렇게 이메일이 왔습니다. 탄자니아는 장로님께로 들어보면 우리나라 60년대, 5, 60년대의 지금 경제적인 수준이라고 합니다. 80이 넘으신 장로님께서 학교에서 정년 퇴임하시고 얼마든지 나머지 인생을 누리면서 즐기면서 살 수 있는데 왜 그 탄자니아에 그렇게 33시간을 짐보따리를 들고 그렇게 달려가셨을까요? 그것은 사랑입니다. 그 땅에 있는 영혼들을 향한 사랑 아니겠습니까? 이 사랑이 없으면 내가 하나님을 믿노라 하는 그 믿음이 다 헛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을 옮길 만한 그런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그래서 지금 사도 베드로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 수리가 아니라 문제가 된 그 믿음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근거라고 할 수 있는 사랑을 치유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본문을 기록한 요한이 요한 1서에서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랑이 없으면 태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헛것이라는 것은 사랑이 곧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이 없이는 우리의 믿음은 다 헛것입니다. 그런데 믿음 만능주의는 하나님 없는 믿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무엇을 믿기에 내가 믿음만을 가지면 죽을 암도 낫는다라는 것입니까? 내가 도대체 무엇을 믿기에 내 믿음이 있다면 쓰러져가는 사업이 회복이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 없는 믿음, 그건 자기 기만입니다. 그것은 이방인들이 믿는 믿음과 다를 바가 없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도 많은 경우 문제는 믿음이 아니라 사랑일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걸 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사랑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은 식물인간입니다. 아니면 그것은 괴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사람을 정죄하고 믿음을 가지고 교회에 문제를 일으킵니다. 소위 교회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이 믿음 없는 사람을 보셨습니까? 다 나름 믿음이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입니다. 몇 대 믿음의 가문이요? 수십 년을 믿었어요. 좋은 교회 직분을 가졌어요. 그런 분들이 믿음을 가지고 교회를 어지럽힙니다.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랑이 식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제는 사랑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의 교회 섬김과 우리 성도들 간의 교제에 있어서 거의 대부분의 문제는 사랑의 문제입니다. 내가 예수를 뜨겁게 사랑하지 못한 것이 문제입니다. 내가 예수를 뜨겁게 사랑하면 여러분, 오늘 우리의 믿음은 다이나마이트와 같은 폭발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때의 태산이 옮겨지는 것입니다. 오늘 보십시오. 베드로는 지금 세 번을 사랑에 대한 치유를 해주시고 내 양을 먹이라 라고 그랬습니다. 드디어 이제 베드로가 사도행전의 역사를 써낼 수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에게 믿음이 없어서 그 사도행전을 써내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식어버린 사랑이 문제였기에 예수께서 사랑을 다시 확인하며 회복시켜 주신 이후에 이제 양을 먹이는 제자의 삶을 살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그 삶은 만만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17절 말씀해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예수와 사랑을 회복하고 제대로 된 믿음을 갖추었는데 그에게 주어진 삶은 그가 원하지 않는 죽음으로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베드로는 과연 그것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실제 베드로는 그것을 감당했습니다. 전설에 의하면 그는 내 스승이신 예수께서 십자가에 바로 못 박히셨는데 제자인 내가 어찌 바로 못 박힐 수 있는가? 나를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아 달라라고 해서 그렇게 순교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을 회복받은 자, 그래서 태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완전하게 무장한 자, 그는 예수와 같은 십자가의 죽음도 아멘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와 같이 자기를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은 그들을 용서할 수 있습니다. 용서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나에게 해를 끼친 사람을 잘 용서할 수 없습니다. 믿음이 있노라 하면서도 절대로 용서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랑 부족 때문입니다. 믿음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왜 믿음이 없습니까? 있지요. 용서를 몇 번요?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는 거 다 믿지요. 그런데 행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예수 사랑의 마음이 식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처음 만나고 예수를 섬길 때는 우리 모두가 뜨거운 사랑의 마음으로 예수를 섬겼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은 지 10년, 20년, 30년 지나면서 그 사랑의 마음이 냉랭해졌습니다. 냉랭해졌습니다. 그래서 믿음 가지고 있다, 나는 믿음이 좋다는 사람 가까이 가보세요. 냉기가 있습니다. 냉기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문제는 믿음이 아니라 사랑입니다. 사랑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 사랑을 회복하는 길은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더 예수를 사랑하리라는 그런 선한 열정입니다. <clears throat> 그 열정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의 식었던 사랑이 다시 회복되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어린 양을 먹이라고 어린 양들을 맡겨주십니다. 그 어린 양이 우리를 해한다 할지라도 그 어린 양을 용서하며 그를 품으며 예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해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신에게 질문하십시오. 문제는 무엇인가? 문제는 믿음이 아니라 문제는 사랑입니다. 예수 사랑. 그 사랑이 저와 여러분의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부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